도전 시작!
갑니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어?
어? 두 바퀴, 두 바퀴밖에
자.
아니, 아니.
두 바퀴?
아니, 아니.
아니라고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, 이거 우겨도 되는 거였어요?
아, 뭐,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봅시다, 일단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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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뭔지 모르는 게 아니에요. 일단 아니에요. 오, 손성원의 전략을 지금 따라가는 것 같아요.
어. 박스 위에. 아, 미션이 나올 것 같은 그 과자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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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
중요하겠다.
됐어! 여유 있게 출발했어요. 아직 시간 많아요. 팔십오 초. 뭐죠? 미션? 노란색 봉지 과자 하나 뜯어서 멤버에게 먹여주기. 이야! 멤버에게 먹여주기? 아, 물 마시고 있네. 아, 물 마시고 있네.
아, 야! 야! 야!
아이고, 이걸 어떻게.
야! 야! 야, 니네! 장난하지 마!
아, 이거 그죠? 먹고 싶, 먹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.
나 진짜, 나, 나 진짜 화내! 나 진짜야!
진짜 아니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아.
어, 먹였어, 먹였어, 먹였어. 부성장님이 받아줬어요.
됐다.
남은 시간 사십 초.
아, 사십 초 남았어요? 사십 초나 남았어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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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니, 아니, 더 이상 안 돼, 더 이상 안 돼. 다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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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매니저님이 아주. 두 개, 두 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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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하지 마.
이십이 초 남았습니다.
하나, 둘, 하나, 아, 자, 하나, 하나, 둘,
자, 자, 하지 말어. 자.
십오 초.
셋. 하나, 아,
아! 아, 아, 네, 다시 두 개 연속해야 돼. 두 개 연속. 십 초. 구, 팔, 칠, 어, 성공!
하나. 오, 와.
고생하셨습니다. 야.
아.